자, 안녕하세요. 로드나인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영상 올려드린 거 어, 드라카스 화산, 그 다음에 이제 월드, 여기에서 성터, 경비대, 그 다음에 뭐 요런 것들 팔아가지고 파템이 십 다이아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 구매하거나 아니면 사십 다이아짜리 이제 아자미산 요런 걸 구매해가지고 분해를 하면 어, 시간의 조각을 옛날보다 한 세 배, 네 배 더 쉽게 더 많이 모을 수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번 직접 이 사만 다이아라는 거를 제가 모았거든요. 이거를 만약에 구매해가지고 분해했을 때 시간의 조각을 얼마 정도를 얻을 수 있는 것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요거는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고 그냥 영웅 누르고, 자, 아무거나 일단은 들어갑니다. 여기에서 오 강짜리를 일단 좀 찾아줍니다. 어, 오 강짜리. 어, 천부터 해볼까요? 천두구부터. 여기 보면 요런 거 있죠? 오 강짜리 한 사십오 다이아 요런 거 괜찮거든요. 요거 사고, 그 다음에 세라드 오십 넘어갔고 안되고, 상의, 아, 세라드 아자미산 있죠? 요거 넘어가고, 자, 그 다음에 아자미산 천바지, 어, 요거 한 개 있네요. 사십사 다이아. 그 다음에 장갑, 어, 아자미산 넘어가고, 신발, 신발도 넘어가고, 가죽, 자, 아자미산 투구 사십사 다이아, 사십오 다이아 여기까지. 요렇게 오 강짜리 된 것들, 어머야, 아이고, 된 것들 여기까지 사주고, 상의 이것도 이거 두 개, 어, 오 강 된 거 사주고, 그 다음 하의, 자, 세라드는 없고, 어, 요거 넘어가고, 장갑 사십사 맞네요. 어, 여기까지 여기까지 사주고, 그 다음에 신발 사십 없고, 판급, 자, 사십오, 자, 여기까지 어, 또 사주고, 그 다음에 상의, 자, 이거는 넘어가고, 하의 없죠? 장갑 사십오가 있는데 없고, 오 강짜리가 아자미산 다 팔렸고, 신발 아자미산 사십오 열 개까지 다 사주고, 사백오십 다이아. 그러면 끝. 어, 여기까지 끝났고, 그 다음에 제가 비교를 했을 때 이제 영웅 오 강 아자미산 사십 다이아 사십오 다이아까지는 파템보다 좋거든요. 그래서 구매하면 되고, 그 이상은 이제 파템 방어구가 조금 더 괜찮습니다. 노강이라더라고. 근데 더 괜찮은 걸 또 제가 조금 찾았습니다. 어떤 거냐면 바로 무기입니다. 무기. 파템 무기. 요거 십 다이아짜리로 내려간 것들 많거든요. 타락 보시면 이거 오 강 풀고, 자, 십 다이아까지 내려간 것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칠 강짜리도 있죠. 요거를 강화시키는 게 좋더라고요. 강화석도 엄청 싸고, 그 다음 제가 들고 있는 강화석도 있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십 다이아짜리인데 제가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. 자, 지금 바로 비교해 드리면 일단은 십 다이아였죠. 요거 똑같은 거거든요. 강화시킨 거. 그러면 요거를 분해하게 되면 거의 평균이 한 구십, 한 칠 개 정도 나옵니다. 십 다이아. 근데 구십, 구십 개로 갈게요, 그냥. 그러면 요거는 지금 사백 개죠. 사백, 사백오십, 아, 사백 한 삼십 개? 그러면 사십오 다이아. 그러면 사 점 오로 곱하면 되겠죠. 이거 사 점 오. 그러면 거진 비슷하죠. 거진 비슷합니다. 그죠? 거진 비슷합니다. 그러니까 요게 지금 매물이 없는데 요거를 사가지고 칠 강까지 강화시킨다면 비슷해진다는 겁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강화석이, 무기 강화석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 사백 개가 있고, 요거 방어 강화석 일 다이아인데 이거는 영 점 일 다이아가 아니고 영 점 영팔 다이아거든요. 어, 엄청 쌉니다. 그래서 요거 얼마 안 하니까 요거를 한 요정도 사가지고 어, 제가 분해하면 될 것, 아, 그 강화시켜서 분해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업적 포인트도 올라가고, 어, 그래서 요거를 좀 방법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설명하고 있는 게 맞는 건지 정확한지 잘 모르겠지만, 어, 일단 맞는 것 같아서 그냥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냥 지금 막 머리로 생각해보고 하고 있는 거라서, 어, 요거 십 다이아짜리까지 다 구매. 구매해버리고, 타락칸은 없죠? 그럼 사나운 타락칸 여기 있네요. 타락칸 두 개. 아, 이것도 뭐 엄청 많은 건 아니네요. 그리고 좀 맞죠? 사나운 없고 타락칸 없고, 어, 푸른. 아, 이것도 많이 없네. 푸른으로 한번 해볼까요? 푸른? <clears throat> 푸른은 몇 개 주는지 괜찮으면 또 하면 되거든요. 푸른이 칠 강까지 하면, 자, 보자. 어, 어, 요것도 괜찮네. 구십오 개에다가, 어, 나쁘지 않네. 어, 다섯 개 기준으로 살짝 오십 다이아 기준으로 좀 보면 되거든요. 오십 다이아 기준으로. 그럼 요거랑 살짝 비슷한 느낌이기 때문에, 어, 아자미산 하는 거랑, 어, 그러면 무기도 푸른도 나쁘지 않다. 그러면 사나운, 푸른, 푸른도 얼마 없구나. <laughs> 푸른, 타락한 요거 사고, 그 다음에 타락한 이거 한 개 사고, 자, 됐고, 지팡이가 바로 푸른도 한다 했죠 제가. 그럼 푸른도 좀 사고, 그 다음에 대검 아 없고, 전투 방패 풀은 어 풀은 많다. 풀은 열 개, 그 다음에 두 개 빼고 어, 팔십 개. 전투봉은 보면 없고, 건방패 풀은 있다. 어 여기. 자, 이것도 사고. 와, 이거 사는 것도 일이네. 그쵸? 이거 사는 것도 일입니다. 지금 타락한 풀은 어, 일단은 지금 무기는 지금 어, 제가 계산한, 대충 계산한 바로 그렇게 손해 안 보고 적당히 된 거는 얘들이 끝이에요 지금. 자, 다 이거 해주고, 그 다음에 강화, 어, 무기 이렇게 해야 되나? 자동 등록, 아, 자동 등록, 상세 자동 등록, 희귀 다 없애고, 희귀 오케이, 이거 없애라. 그 다음에 두 개 놓고 칠 강 오케이. 그 다음에 아, 이것도 없애야겠다. 강화된 거 <clears throat> 어디냐, 강화 아이템 제외. 오케이, 칠 강. 그러면 다시 칠 강. 어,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천사백 다이아 정도치를 샀거든요. 이천사백 다이아치를. 요거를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빼고, 그 다음에 깊은 공허, 타락한, 요것도 밑에 것도 빼고, 아, 이것도 자동으로 하면 되는데 지금 <laughs> 갑자기 이렇게 한 김에 어, 요것도 요렇게 됐고, 맞죠? 이거 다 분해하면 되는 거 맞죠? 어, 분해하면 이만 이천이백 개. 그러면 이게 지금 이천사백 다이아에 이만 이천 개. 그러면 대충 사만 개 정도의 다이아를 쓰면 한 삼십, 시속 한 삼십만 후반 정도 나오겠네요. 그죠? 삼십만 후반 정도. 어, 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, 거기에다가 지금 이걸 또 받잖아요. 어, 요거 오백 개 더 받습니다. 그러면 이게 지금 매물이 없어서 그렇지, 만약에 매물이 있고 천천히 한다면 한 사만 다이아 정도를 쓰면 시간의 조각 사십만 개 나오지 않을까. 어, 사만 다이아 정도 하면 시간의 조각 사십, 사, 사십만 개. 어, 사십만 개 맞죠? 어, 사십만 개. 그러면 이게 지금 레벨 일 할 때 육만 개, 육만 천 개, 육만 삼천 개 뭐 그런 식으로 갔을 때 레벨 육을 해야 되는데 육, 칠, 사십이. 칠만 개씩 든다고 해도 사십이만 개가 들거든요. 그러면 그렇게까지 안 드니까 다이아 사만 개 다 쓰면 파괴의 근원 팔십 레벨까지 갑니다. 그냥 팔십 레벨까지. 거기에다가 또 다이아 더 모아가지고, 그리고 제가 얻어가지고 파는 이런 것들, 요런 것들 좀 팔아서 바템 해가지고 분해하고 던전 돌고 하면 팔십 레벨 만들고 이거 칠십 레벨 만들고 칠십 레벨 만들고 금방 될 것 같습니다. 그쵸? 금방. 제가 이번 영상에 이거 사만 개를 다 사가지고, 그러니까 사만 다이아치를 다 사가지고 분해를 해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관계로 대충 한 이천삼백 다이아치를 쓰니까 이만 이천에다가 업적에 오백 개 들어가니까 한 이만 삼천 개 나오거든요. 그러면 다이아 일당 시조 열 개 그런 느낌. 다이아 일당 시조 아홉 개, 열 개 정도. 그래서 이천삼백 다이아 써서 이만 삼백 개, 이만, 아, 이만 삼천 개, 이만 이천 개 정도의 시조가 나왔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강화석을 산 다이아도 친 거거든요, 지금. 어, 친 거거든요. 지금 무기 강화석 몇 개 샀냐, 지금? 어디 있어? 제가 눈이 안 보여, 지금. 아, 여기 있네요. 이천삼백 개 남았거든요. 그러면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일 다이아당 십 시조. 그러면 사만 다이아 쓰면 사십만 시조. 어, 요 정도 나오는 지금 그런 상태가 됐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이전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장하고 싶었던 거, 어, 제가 하려고 했던 거, 그게 바로 이겁니다. 그래서 요거는 지금 당장 계속 하려면 점점 비싸지는 거를 사야 되기 때문에 효율이 안 좋거든요. 이거는 제가 삼만 팔천 다이아는 천천히 사면서 분해를 해가지고 성물을 팔십 올리고 칠십 올리고 칠십 올린 다음에 또 이거 팔십 올리고 이거 구십 올리고 뭐 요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하면 뭐 전투력이 뭐 구만 뭐 삼천, 구만 사천, 오천 이렇게 무과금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. 그렇게 해가지고, 어, 한번 해보는 걸로. 다른 거는 뭐 아이템 기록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자급자족 해가지고 좀 올리는 요런 거 박으면 요거 육 강을 만들잖아요. 어, 두 개 다 됐네. 그러면 등록을 하고, 어, 요런 식으로 자급자족해서 요런 것들 올리면서 다 된 것들은 팔고 그걸로 성물 올리고, 어, 요런 메커니즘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쓸데없는 영상일 수 있다고 생각은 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직접 이제 실험을 해서 나온 값을 보면 일 다이아당 십 시조 정도 나온다라는 거를 이제 방금 보셨다시피 바로 그냥 실시간으로 나왔으니까 그거를 생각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